여러분 안녕하세요, 우파티비 한승훈입니다. 지금 해가 떨어졌죠. 거의 지금 해가 지금 떨어지기 일보 직전인데 금요일 밤 나이트 드라이브를 하기 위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가 나와 있는 곳이 비엠더블유 도이치모터스 잠실 전시장에 나와 있는데요. 아마 여러분들도 비슷한 경험 있으실 거예요. 아, 내가 차를 사고 싶은데 평일에는 이제 시간이 없고 주말에 오면은 사람도 너무 많고 혹은 이제 어디 놀러 가야 되는데 차 시승할 시간이 많이 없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좀 불편한 부분들이 꽤 많습니다. 이런 부분을 조금 해소하기 위해서 도이치모터스에서는 나이트 드라이브를 이번에 준비를 했는데요. 비엠더블유 칠사공 그리고 아이 세븐, 우주 최강 명차 엑스엠까지 다양하게 차를 시승할 수 있게끔 준비를 했고요. 바쁜 분들을 위해서 이런 늦은 시간에 좀 더 더 이렇게 여유롭게 시승을 하기 위해 나이트 드라이브를 개최를 한 거죠. 시간마다 한 다섯 팀밖에 초대를 안 했기 때문에 좀 더 여유로운 분위기에서 다양한 차들을 경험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어쨌든 전시장에 들어가서 어떤 행사들이 준비가 되고 있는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시죠. 어, 이제 뭐 하면 되는 거죠?
네, 고객님 성함 먼저 말씀해 주세요.
아, 한승훈입니다. 원하는 거 쓰면 되는 거죠?
네,
혹시 내가 만약에 아이 세븐을 시승을 요청을 해도 다른 차 시승하고 싶으면 또 여기서 누르면 되는 거예요?
어, 네.
그러면 저는 순수전기차 아이 세븐을 신청을 했으니까 여기서 아이 세븐을 누르고 제 이름이랑 전화번호를 쓰면 되겠네요. 이거 적으면은 스팸 오는 거 아니죠?
이벤트 안내는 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아이 세븐이랑 칠사공이랑 그리고 이제 엑스엠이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 시승하고 싶어하는 순서는 그냥 내가 원하는 대로 먼저 할 수 있는 건가요? 아니면 선착순으로 해야 되는 건가요?
어, 지금 오시는 분들 선착순으로 먼저 해드리고 있긴 해요.
아, 이렇게 시승 동의서 작성하고 내가 원하는 차를 시승을 하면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다 타봤거든요. 그래도 다시 한번 느껴보고 싶은 차가 있습니다. 바로 우주명차 엑스엠. 요거는 과연 어떤 느낌일까? 오늘 주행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고요. 이 비엠더블유 플래그십 모델들을 보면 아이코닉 블루가 굉장히 또 예뻐요. 밤에 바라보는 아이코닉 블루의 칠 시리즈 그리고 아이 세븐 엑스엠은 어떨지 여러분들께 한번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많은 전기차를 타봤잖아요. 그 중에 이제 가장 하이엔드 브랜드의 하이엔드 전기차를 한 대를 꼽으라고 한다면 비엠더블유 아이 세븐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전까지는 긴가민가 했던 것들도 있어요. 이 비엠더블유 아이 세븐은 처음에는 아, 이게 이렇게까지 좋은, 왜냐면 얘가 이억이 넘어가거든요. 엄청 비싼 전기차예요. 그래서 이억이 넘는 전기차를 사야 되나 생각을 했는데 막상 타보니까 내연기관에서 가장 가까운 그런 전기차의 느낌, 그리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주행감과 퍼포먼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뭐 자세한 리뷰는 저희가 최근에 또 했기 때문에 이 리뷰는 이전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오늘은 이 도이치에서 어떤 행사를 하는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차 일 층 전시되어 있고 또 케이터링 준비를 또 잘 해놓으셨다고 하거든요. 행사도 식후경이라고. 사실 저는 이런 먹는 걸 또 워낙 좋아하기 때문에 행사는 원래 선물이랑 먹는 게 제일 중요해요. 굉장히 여유로운 분위기를 볼 수가 있죠. 여유롭게 그냥 앉아서 금요일날 저녁에 그냥 뭐 가족과 혹은 연인과 함께 와서 내가 평소에 관심 있었던 차들을 직접 경험도 해보고 간단하게 휴식도 취할 수 있는 아, 그런 공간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야, 밥 줘. 나이트 드라이브를 하면서 뭔가 좀 추가적인 선물이라든지 이벤트가 없나 이렇게 물어봤더니 있더라고요. <laughs> 역시 도이치가 이런 걸 굉장히 잘해요. 지금 이 나이트 드라이브가 오늘이 마지막 날이긴 하지만 다른 전시장에도 꽤 했었거든요. 이런 주기적인 행사를 많이 합니다. 자, 지금 보면 여러 가지 선물들이 있죠. 일단 시승이라든지 행사에 참여하면은 이런 선물을 또 주더라고요. 여기 좀 보니까 꽤 고급스럽습니다. 제가 아까 우스갯소리로 행사는 진짜 먹는 거랑 선물이다라는 이야기 많이 했잖아요. 근데 진짜 맞는 얘기예요. 제가 지금 웬만한 행사장 다 가봤잖아요. 제일 기억에 남는 게 이런 분위기, 그리고 어떤 차를 준비했는지, 이건 기본으로 생각을 하고 그 외적으로 찾아온 시간을 내서 방문한 우리 고객분들에게 뭘 줄 수 있느냐, 이런 거 중요한데 르크루제 머그컵입니다. 오, 보면은 되게 아기자기하고 예쁘죠. 하트 모양으로 예쁘게 만들어 놨습니다. 요거는 참석한 모든 분께 선물로 드리는 거고요. 누아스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이게 한 삼십만 원 정도 하는 블루투스 스피커거든요. 게다가 그냥 일반적인 블루투스 스피커가 아니라 비엠더블유 로고가 이렇게 위쪽에 음각으로 새겨져 있는 어찌 보면 한정판 같은 누아스 블루투스 스피커입니다. 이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오늘 행사장에서 이 차를 직접 시승을 하고 계약을 한 다음 삼 개월 이내에 출고하신 분들 대상으로 다 드린다고 합니다. 게다가 그 엑스엠 트롤러 캐리어가 있어요. 백 같은 거 조그마한 거. 요거는 선착순 월별로 다섯 분께 드린다고 합니다. 자, 이제 행사에 선물이 또 기가 막혔잖아요. 야, 정말 이 먹는 것도 정말 중요하거든요. 케이터링이 준비되어 있는 게 미쳤어요. 일단 첫 번째 시작, 여러분들 밑에 보면은 그냥 일반적인 접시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천이백 도에서 구운 프랑스 레블이라고 하는 그 브랜드에서 만든 접시래요. 게다가 이 포크와 나이프 포르투갈제라고 합니다. 야, 이거 미쳤는데? 이런 생각이 들어요. 뭐든 모르고 먹으면 그냥 준비했네 이런 생각을 하지만 알고 보면 다릅니다. 그리고 이 먹는 순서까지 있다고 합니다. 지금 맨 왼쪽에 있는 이게 체리토마토인데 오미자청에 절인 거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이걸 딱 입맛을 돋구고 그 다음에 요 새우, 왕새우 데친 다음에 에어프라이기로 튀긴 거라고도 보면 되는데, 새우를 원래 이 손질할 때 보면 등에 내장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그것까지도 완벽하게 제거해서 만들어 놓은 거죠. 이거 보면은 저 새우 좋아하기 때문에 이런 작은 디테일을 봐도 요 차이점을 알 수가 있는 거고요. 자동차 설명을 하고 온 건지 어, 먹을 거 <laughs> 설명하러 온 건지 약간 정체성이 좀 혼란이 오긴 하지만, 이 치킨 가라아게 같은 경우에는 이 소스가 또 메인이라고 하는데요. 보통 치킨 가라아게 먹으면 좀 느끼하거든요. 끝에 청양고추를 집어넣어서 끝맛이 이제 깔끔하게 좀 매콤하게끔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지금 이 순서를 딱 보면 어때요? 뭔가 좀 이제 절정을 좀 향해 가야 되겠죠? 카프레제 샌드위치가 이제 메인입니다. 딱 보면 어때요? 이탈리아 국기 컬러랑 똑같잖아요. 이탈리아 음식이라는 거죠. 그리고 근데 이게 그냥이 아니에요. 보면은 위에 토마토가 있고 여기에 바질과 잣으로 만든 페스타 소스가 이 위에 올라가 있고 크리미한 부라타 치즈가 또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요거 그냥 한 입만 먹으면 한 끼로 그냥 끝나는 거죠. 뭔가 이제 완성이 됐다. 근데 이 위에 뭐가 또 하나 있죠. 산딸기가 올라간 레몬 타르트가 여기 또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후식으로 까놀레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제가 웬만한 행사들 진짜 다 가봤거든요. 근데 이런 케이터링, 선물, 그리고 행사장 분위기와 시승 코스까지 신경 쓰는 곳은 많이 없어요. 이렇게 케이터링까지 먹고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주행을 하면서 밤에 또 주행하면 또 다르거든요. 어떤 주행감을 보여줄지 한번 직접 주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출발에 앞서서 오늘 또 저와 함께 동승을 해주실 영업사원님 만났는데 간단하게 소개 한번 해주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그 도이치모터스 잠실 지점에 근무하고 있는 올해로 이 지점에서만 구 년 차인 예, 홍선종 과장이라고 합니다.
아, 저희가 지금 이제 아이 세븐을 타볼 텐데 실제 고객분들의 반응이라든지 아니면은 과장님이 느끼는 아이 세븐 어떤지 사실 그런 것들도 궁금해요.
예. 네.
특히나 이 비엠더블유 아이 세븐 같은 경우에는 이억이 넘어가는 굉장히 고가의 전기차잖아요.
그렇죠. 예, 네, 네, 네.
어떤가요, 반응이 좀?
사실 아이 세븐 가격대가 그렇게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금액대는 아닌데요.
네.
요즘에 좀 핫하게 입소문 타고 좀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음.
왜냐하면 전기차들 많이 또 그 관심 있어 하는데 저희 비엠더블유의 이제 플래그십 전기차니까 시승을 해보시고 타보시면 어 뭔가 좀 다르다.
오. 네.
비엠더블유의 느낌이 좀 강조되면서도 전기차의 장점이 다 들어가 있으니까 예, 이제 그렇게 입소문을 타면서 또 중요한 거는 이런저런 지금 프로모션이 좀 되게 세게 들어가고 있어서 아이 세븐뿐만 아니라 칠사공 아이나 칠사공 디도 칠오공 이도 마찬가지로 지금 좀 계약량이 좀 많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아, 뭐죠? 네. 아, 역시 구매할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결국엔 어쨌든 금액이잖아요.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번에 파격적으로 이벤트가 또 진행이 되니까 많은 분들이 관심도 갖고 계약도 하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저도 많은 행사를 다녔지만 나이트 드라이브 행사를 이렇게 진행하는 것도 많이 없거든요.
네. 예.
오늘 이 나이트 드라이브 행사 요거 어떻게 지금 진행이 됐는지, 요 분위기라든지 이런 것들 좀 한번 말씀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원래 시승 행사는 보통 주말에 많이 했었는데요.
네.
지금 이렇게 나이트 드라이빙 이벤트는 좀 처음입니다. 저희가 이렇게 준비한 취지는 주말에는 흔히 많이 하니까 좀 뭔가 특별하게 특별한 차들로 준비해서 또 밤에 예, 조명이 켜진 상태에서 실내에서 또 보는 느낌이 또 다르거든요.
음. 그죠. 어. 음. 음. 그죠, 그죠.
그리고 주말에 시간이 또 안 되시는 퇴근하고 또 오실 수 있는 고객분들도 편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
네.
예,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좀 특별하게 준비를 했는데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좀 반응이 많이 좋네요.
아. 이제 끝나기 전에 간단하게 우리 또 과장님이 생각하시는 이 도이치 잠실 전시장의 매력 포인트, 어, 잠실 전시장을 왜 와야 되는지 이런 것들도 한번 이야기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잠실 지점이 사실 그렇게 규모 면에서는 좀 큰 전시장은 아닌데요.
음. 네.
근데도 저희가 내방 고객 수가 예, 월등히 많은 지점 중에 하나입니다. 예, 그 이유인즉 저희가 이제 접근 용이성이 굉장히 좋거든요.
아. 네.
예, 저기 어, 대로변에 위치해 있고 그리고 인근에 뭐 월드타워나 뭐 잠실역이나 뭐 올림픽공원이나 예, 수많은 인프라 가운데 딱 음, 중요한 위치에 있는 터라 접근 용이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음. 음. 음.
예.
아, 접근 용이성이 좋기 때문에 내방 고객도 많고 실제 계약 성사율과 출고도 좀 많이 되는 편인가요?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지나가시다가 들어와서서 차 잠깐 보고 계약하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오, 네. 와. 게다가 저는 오늘 과장님을 보면서 느낀 게, 이게 보통 딱 방문했을 때 영업사원분들의 그런 파이팅 넘치는 그 눈빛과 행동 이런 것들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예.
여기 지금 근무하고 계시는 다른 분들의 또 이렇게 파이팅 넘치는 눈빛을 보니까 아, 왜 이 도이치 잠실 전시장이 잘 나가는지, 그리고 이런 나이트 드라이브를 왜 준비해서 진행을 하는지 아, 느낄 수가 있었던 것 같네요.
네. 네. 네.
어느 차든지 <laughs> 편하게 방문하셔서 우파티비 보고 왔다고 연락 주시면은 또 우리 과장님이나 아니면 도이치 잠실 전시장에 있는 많은 분들이 친절하게 응대해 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시승을 한번 하면서 어떤 또 이 열의 승차감은 어떤지 같이 한번 느껴보도록 하죠.
네.
같이 가시죠.
네, 가보시죠. 네.
기존에 칠사공도 타봤지만 이렇게 아이 세븐의 의전을 경험을 하는 것도 또 처음이네요. 조수석 시트를 앞으로 쭉 당기고 이 열 시트를 쭉 눕히면서 편하게 한번 이 아이 세븐의 이 열 승차감은 어떤지 한번 제대로 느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뭔가 회장님이 된 것 같나요? 이전에 전기차를 타면은 불편했었던 그런 이질감들이 이제 이 운전석도 그렇지만 이 열이 좀 심하거든요. 그래서 이 열 타면은 막 멀미 나서 머리 아프고 막 불편하고 막 이랬지만 아이 세븐은 가족들과 함께 타도 혹은 이 열을 타고 있어도 그렇게 멀미가 나는 차는 아닙니다. 직접 한번 이거를 여러분들도 경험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아, 이게 좋은 거야? 라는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다른 차들을 타보고 나고 아, 이게 그냥 선녀구나, 이런 느낌을 많이 받았죠. 낮에만 보고 낮에만 시승하다 보니까 이런 ambient나 iconic blue가 그렇게 크게 안 와닿거든요. 이런 지금 보면은 이런 무드등도 색깔을 이렇게 여러 가지로 바꾸고 말이죠. 이게 멀티 컬러라서 위에랑 뭐 ambient 중간에 있는 센터랑 좀 다르게도 할 수 있고요. 이런 좀 여러 가지 요소들과, 그리고 모두 바꿨을 때 이 무드등 색깔도 바뀌거든요. 이런 좀 요소들이 저는 개인적으로 매력 포인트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뭐 여유가 되면 사고 싶죠. 예, 지금 이 아이 세븐 같은 경우에는 이억이 넘어가는 차다 보니까 아무나 살 수 없는 영역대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좀 판매량이 좀 저조했는데, 이번에 이제 막 파격적인 프로모션을 통해서 이번 아이 세븐의 판매량이 많이 좀 올라갔다라고 합니다. 사실 뭐 워낙 많이 타가지고, 왜 제가 이 아이 세븐을 많이 타는 줄 알아요? 예전에 한번 시승차를 받고 장거리 주행을 간 적이 있어요. 그때 아, 이 아이 세븐을 한번 제대로 느껴보자, 아이 세븐이 과연 진짜 얼마나 차이가 있냐 느껴보려고 강원도를 왕복을 한 적이 있어요. 그때 저 걱정했거든요. 아니, 이 충전하는 것도 불편하고 무엇보다 전기차 특유의 이질감이 있을 텐데 이거 괜찮겠어? 이런 생각을 했는데 막상 갔다 오니까 너무 편한 거야. 충전도 이 이 피트나 아니면 급속 충전기 물려놓으면은 한 삼십 분, 한 시간이면은 그냥 다 끝납니다. 한 시간까지 갈 필요도 없어요. 한 이십, 삼십 분이면 다 끝나고, 게다가 주행도 정말 부드러워서 아마 전기차에 익숙하지 않은 많은 소비자분들도 충분히 매력을 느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자, 이제 간단하게 시승도 저 느꼈으니까 전시장으로 돌아가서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비엠더블유 도이치 잠실 전시장에 와서 나이트 드라이브를 경험을 해봤는데요. 여러분들도 한 번쯤 경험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단순히 차 봐서 뭐 계약하고 출고하고 이런 것보다는 그냥 이렇게 전시장에 방문해 가지고 어, 비엠더블유가 추구하는, 그리고 도이치가 이런 작은 디테일적인 행사들 정말 잘 꾸며내요. 아이 세븐이 보여줘야 될 만한 그런 요소들, 반대로 엑스엠과 또 칠사공이 또 보여줘야 될 만한 그런 요소들을 함께 만들어내고, 게다가 바쁜 분들 또 되게 바쁘잖아요. 평일날에 언제 옵니까? 그리고 주말에도 뭐 놀러 가야 되고 가족들이나 뭐 연인분들과 시간 보내야 되는데 이 차 보러 올 수 있는 시간이 또 한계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도이치에서는 평일 저녁 시간대 나이트 드라이브를 즐길 수 있게끔 만들어 놓은 이런 아이디어 정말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도이치에서 이런 또 다양한 이벤트를 또 진행을 할 텐데 그때 꼭 한번 방문해서 여러분들도 비엠더블유가 전달해 주고자 하는 메시지를 직접 한번 몸으로 느껴보셨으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 진짜 큰 기대 안 하고 이 나이트 드라이브를 와서 경험을 해봤는데 즐겁네요. 재밌네요. 오랜만에 이런 좀 즐거운 경험을 하고 간 느낌입니다. 뭐 돈이 많다면 아이 세븐 사겠죠. 근데 현실적으로 이억이라는 금액이 쉽진 않기 때문에 저는 이제 더 성공을 하면 그때 한번 <laughs> 생각해서 뒷좌석 타고 한번 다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무리할게요. 여러분들 들어보겠습니다.